Yeah. 성령님이 임하시면 능력이 나타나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게 되죠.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 있네. 능력 힘입어 난 두렵질 않네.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성령의 불타는 교회, 성령의 불꽃 임하네. 온 마음 다하여서 주 이름 높이세.
친구들 한 주간 잘 보냈나요? 벌써 4월 마지막 주일이에요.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것만큼 우리 친구들도 키도 쑥쑥, 지혜도 쑥쑥, 믿음도 쑥쑥 자라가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예배를 잘 드려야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보고 계시거든요. 오늘도 예쁜 자세로 마음과 정성을 모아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다해 주 찬양하리 힘을 다해 주 찬양하리. 내 생명 다해 내 힘을 다해 모든 소망 주님께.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주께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다해 주 찬양하리, 힘을 다해 주 찬양하리.
내 생명 다해 내 힘을 다해 모든 소망 주님께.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생명 주께 있네 능력, 주께 있네 소망, 주께 있네 주 안에 있네. 주 안에 있네. 주 안에 있네. 주께.
주 날 구원했으니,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니.
아멘. 주 내 죄 사했으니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나의 열정
멈출 수 없습니다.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할렐루야. 주날 구원했으니
날
어찌 잠잠하리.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주내 죄사했으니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의 열정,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멈출 수 없습니다.
나의 열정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다시 한번 나 기쁨에 춤추리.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아멘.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할렐루야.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신 주님.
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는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처음과 나중 되시는 오 예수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사랑의 하나님, 아동부 친구들 건강하고 예쁜 모습으로 예배 자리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하나님의 돌봐주심으로 하루하루 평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삐뚤어진 마음, 잘못된 행동들을 이 시간 주님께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바로 잡아주세요. 늘 예수님의 마음과 행동을 닮아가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 시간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목사님 말씀 전하실 때 능력 주시고 저희들에게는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세요. 선생님들과도 교제 시간을 통하여 마음을 나누게 하시고 즐겁고 기쁜 예배 되게 하여 주세요. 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자비반의 박유찬 친구가 읽어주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요한복음 14장 16절 말씀. 아멘.
우리 유찬이가 아주 멋진 목소리로 성경을 아주 잘 읽어줬어요. 우리 유찬이가 요즘 보니까 율동도 잘하고 예배도 잘 드리고 목사님 마음이 유찬이를 통해서 너무 행복해요. 유찬이 감사하고 축복해요.
친구들, 빌립 집사님과 에디오피아 내시 이야기 잘 들었나요? 예루살렘 교회의 7 집사 중 한 사람이었던 빌립은 성령님의 지시에 따라서 광야길로 가게 되었어요. 그곳은 사람들이 많이 다니지 않는 곳으로 빌립은 성령님이 자신을 왜 그곳으로 보내시는지 이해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는 그곳에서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내시를 만나게 됩니다. 빌립은 이사야 말씀을 읽는 내시에게 예수님에 관해 가르쳐줬고 성령님은 내시가 말씀을 들을 때 깨닫게 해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친구들, 목사님이 성경을 많이 읽어야 된다고 했죠? 그래요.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성령님은 아하 하고 깨닫게 해주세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헤맬 때 성령님은 해야 할 것을 생각나게 하시고 알려주세요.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 마음을 똑똑똑 두드리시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도록 인도하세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고 성령님의 도움으로 말씀을 깨닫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자, 친구들 이제 두 손 모아 하나님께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많이 읽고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말씀을 깨닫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시고 성령님이 우리 친구들의 모든 순간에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빌립 집사님처럼 예수님을 안 믿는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때 성령님이 함께 해주셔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깨닫고 고백하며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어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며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주님 도와주세요. 이 시간 귀한 예물을 드린 친구들을 기억해 주시고 솔로몬처럼 지혜도 주시고 다윗처럼 용기도 주시고 아브라함처럼 믿음을 주셔서 예수님을 잘 믿는 우리 친구들 되게 주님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예수님과 함께 잘 지내게 해주시고 건강도 믿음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와 함께 하신 성령님을 믿고 한 주간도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짠! 즐겁고 신나고 재밌는 미션 시간이 돌아왔어요. 우리 친구들, 이번 주 미션은 뭘까요? 그래요. 이번 주 미션은 4월 한 달 목사님과 함께 나눈 말씀을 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함께 배운 말씀을 잘 기억해서 어떤 말씀을 나누었는지 문제의 정답을 적어서 선생님에게 인증샷을 찍어 보내주면 미션 성공! 이제 달란트 시장이 가까이 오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매주 진행되는 미션을 잘 수행해서 달란트도 많이 모으고 달란트 시장이 열릴 때 좋은 선물도 많이 많이 받아가세요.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렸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드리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고 멋있어요. 찬양도 율동도 말씀 듣고 예배하는 모습이 너무 좋아요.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많이 많이 사랑하고 축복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가 무슨 주일일까요? 어?
그래요. 어린이 주일이에요. 그리고 특별히 이날은 컵라면 데이로 예배를 드릴 거예요. 교회 나온 친구들에게는 어린이날 선물과 함께 컵라면도 받아가세요. 친구들, 5월 2일 다음 주 어린이 주일 컵라면 데이라는 것 꼭 기억하고 집에서 예배 드렸던 친구들도 이날은 목사님, 선생님 얼굴도 보고 함께 예배도 드리면 좋겠어요. 아참, 그리고 목사님, 선생님이 보고 싶고 생각나면 톡이나 문자하면 쿨.
성령님이 임하시면 능력이 나타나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게 되죠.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자, 한번 목사님도 기도해 볼게요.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 있네.
어떤 친구가 목사님을, 선생님을 보고 싶어 하는지 달란트를 줄 수도 있어요.
능력 힘입어 난 두렵질 않네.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그래요. 그럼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보내고 다음 주에 우리 교회에서 꼭 만나요.
성령의 불 찬양교회 성령의 불도 임하네. 나는 일어날 수 있게 되죠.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안녕.
감사합니다.
일어나네.
맛있는 음식을 먹고 더 튼튼하고 지혜로운 아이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